병영성이니까 맞습니다.
선진 시민이지.
네, 이동하실 때 안전하게 이동하시고요. 걸음걸음 가실 때 혹시 쓰레기가 떨어져 있으면 살포시 주워서 가는 길에 쓰레기 봉투에 쏙 하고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공식적으로 마무리를 할 텐데 모든 직원분들과 문화원 관계된 모든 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축합니다.
자, 그럼 개회선언과 신년 인사를 바로 만나볼 텐데요. 김영길 중구청장님, 강혜순 중구의회 의장님, 박성민 국회의원님, 김기환 시의회 의장님, 박문태 중구문화원장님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해 뜨는 시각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개회선언과 함께 새해 덕담까지 쭉 이어가면서 해 뜨는 걸 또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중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중구문화원장 박문태입니다. 성류일출이라 병영성에도 새 세상을 밝혀주는 해가 구름 사이로 지금 뜨고 있습니다. 계묘년 검은 토끼 잘 보내시고 갑진년 푸른 용 힘찬 기운을 받아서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그러면 지금부터 2024년 종갓집 중구 새해맞이 행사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우리 김영기 중구청장님께 새해 덕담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중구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병영성에서 해맞이를 한다고 하니 가슴이 설렜습니다. 여러분들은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600년 역사를 갖고 있는 축성 600년 역사를 갖고 있는 병영성에서 상징성이 좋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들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들이 병영성을 지키는 병사들입니다. 맞습니까?
네, 나라를 지킨다는 마음으로 이 장소에 담대히 서주시고, 그리고 울산과 중구를 사랑하고 지킨다는 마음으로 담대하게 서는 그런 첫날입니다. 새해 첫날이 밝아올 텐데 이제 해가 보이지 않아서 많이 서운하시죠?
네.
구름 속에 있는 해도 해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태양과 같은 존재들입니다. 지금 현재 간절곶에는 예산 8억을 들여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겠지요. 그렇지만 오늘 이 병영성에 간절곶보다 더 많은 분들이 왔습니다. 맞습니까?
네.
네, 선물이 조금 부족할 것 같습니다. 2,000명 온다고 생각하고 준비했는데 이제 나갈 때 선물 하나씩 드릴 텐데 목도리가 이쁩니다. 오늘 말씀드립니다. 우리 공직자들은 절대 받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관변단체, 자생단체 절대 받으면 안 됩니다. 되도록이면 아이들에게, 시민들에게, 국민들에게 주고 중구청하고 관련된 분들은 한 사람도 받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목도리가 여러분들에게 선물이듯이 오늘 오신 여러분들이 선물입니다. 앞으로 새로운 중구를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함께 협력해서 나갑니다. 오늘 우리 박성민 국회의원님 병영성 출신입니다. 우리 울산과 중구의 병영성 같은 존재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저도 박성민 국회의원이 있어서 든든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셔서 든든합니다. 중구의 강혜순 의장님을 비롯해서 의원님들이 계셔서 든든했습니다. 김기한 시의장님을 비롯해서 시의원님들이 있어서 든든했습니다. 새로운 2024년 미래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갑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아니 잠깐만, 근데 저게 줄이야?
아이고야.
병영성 해돋이입니다. 모두들 2024년에는 행운의 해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야, 미친 거 아니야? 사람 생각보다 크게 하는구나.
제가 중간중간에 스냅.